신곡 나왔잖아요.
아, 그렇습니다. 팔 년 묵혀있던 노래입니다. 제 앨범 중에 멍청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멍청, 어, 아는구나.
난 참 멍청하죠.
급하게 외웠는데? <laughs> 그 작곡가 분이 써주신 거예요, 이 어쩌죠도. 근데 그 당시에 두 곡이 타이틀 후보였는데 멍청이가 이겨서 저는 사실 이번 어쩌죠를 밀었는데 어려운 걸로 치면 탑쓰리 안에 들 거예요. 내가 한 이 년 전이었나? 그 데뷔 이래로 제일 불편했던 무대가 그 군부대 행사 갔을 때. 어. <laughs> 그거만큼 오늘 굉장히 불편합니다. 아, 미쳐버리겠네. 그러니까 진짜 긴장된다. 근데 이거, 이거 장난 아니다. 내가 부를 때 너무 집중하지 마. 그냥 술 먹어 니들끼리. 아, 긴장돼. 떨려. 마셔, 마셔, 마셔.
너무 부담스럽으니까 그냥 캐주얼하게 만들어 빨리 분위기를.
그렇죠, 내가 바보였어요. 그렇게 그댈 많이 울렸단 걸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그대 내게 다시 온다고 믿었죠. 꼭 돌아온다고. 맞아요, 나는 못된 남자죠. 이제와 농담처럼 그댄 말해도 알아요. 그대 내 곁에서 혼자 흘린 눈물 이젠 다 내 몫이 되는 걸. 차라리 다시 울어줘요. 나를 붙잡고 밀고 때리고 예전처럼 내게 안겨요. 어쩌죠, 여전히도 나는 못됐나 봐요. 그대는 웃고 있는데 다 잊고 행복하단 그대 앞에서 자꾸 눈물이 나요. 나 어쩌죠, 이제야 그대 사랑에 겨우 난 눈을 떴는데.
아, 아 진짜 민망해 미칠 것 같아.
모르죠. 끝내 모르겠죠. 그대 떠나고 하루 한 번도 웃어본 적 없던 나란 걸 어쩌죠. 여전히도 나는 못됐나 봐요. 그대는 웃고 있는데 다 잊고 행복하단 그대 앞에서 자꾸 눈물이 나요. 나 어쩌죠. 이제야 그대 사랑에 겨우 난 눈을 떴는데 아니라고 말해요. 나를 못 잊겠다고 너무 그리웠다고. 내가 없는 하루가 마치 일 년 같아서 그대 역시 나처럼 늘 아팠다고 말해요. 어쩌죠. 여전히도 나는 못됐나 봐요. 행복한 그대가 밉죠. 어떻게 내가 없이 행복하냐고 소리치고 싶은데 어떡하죠. 목 끝에 눈물이 걸려 그만 아무 말 못하죠.
예. 오! 형이 숨이 없어.
없어. 나는 왜 없어? 우, 어 진짜 대박 민망해.
예.
부부부부.